Today we are going to read book of Matthew chapter 9 at Oakwood Springs Park, which is one of the close park of our home and our church. 오늘 마태복음 9장에서도 예수님은 계속해서 치유 사역을 이어가십니다. 중풍병자를 고쳐주시고 또한 혈루증 앓는 여자도 고쳐주십니다. 또한 죽은 소녀도 살려주시고 맹인들의 눈도 뜨게 해주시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게 됩니다. 오늘도 후반부 35절부터 나오는 말씀 보시면 모든 마을을 다니시며 복음을 전하시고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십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그들을 보고 불쌍히 여기시는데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여 기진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터틀 크릭을 걸으며 묵상하는데 굉장히 호수 옆에 좋은 spot이 있어 보였어요. 이렇게 벤치도 2개 정도 놓여 있고 가까이 가서 좀 찍고 싶어서 다가가는데 뭐가 이상한 물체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가까이 가다가 어느 순간 알아차린 게 노숙자 한 분이 그 벤치 밑에 쭈그린 채로 누워 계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걸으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노숙자들을 몇 명 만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들이요, 뭔가 의지에 차 있거나 혹은 세상을 향한 분노로 차 있거나 원망이 차 있거나 그런 눈빛과 표정과 모습이 아닙니다. 그냥 소망이 없고 지치고 힘들고 그냥 모든 것을 놔버린 듯한, 어서 오늘이 가고 또 내일이 오고 그러면 좋겠다 하는 이런 모습이거든요. 저는 이게 오늘 이 35절, 36절에서 말하고 있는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여 기진한 모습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사실 그 모습이 터틀 크릭에 있었던 제가 만난 몇몇 노숙자들의 모습만은 아닐 것입니다. 저의 모습이고요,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 인생의 높음을 걸어가며 뭐든지 할 수 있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자신만만한 것처럼 보이지만 홀로 있는 순간에, 그리고 우리 인생의 낮은 골짜기와 같은 시간을 지날 때면 언제 그런 높음이 있었느냐는 듯이 낙담하고 좌절하고 아무 힘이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내 모습, 내 마음 한 자락 다룰 수 없는 모습에 안타까워하고 좌절하고 또 의기소침해지는 그런 모습들을 아마 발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우리의 모습을 향한 예수님의 발걸음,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시선, 예수님의 희생이 느껴지는 하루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마태복음 9장 읽으면서 나오는 많은 병자들과 연약한 이들의 치유가 정말 수천 년 전에 일어났던 저 먼 땅에서 일어난 나와 거리가 있는 그런 상황과 모습이 아니라 오늘 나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회복이 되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저희 집에서 가까운 오크우드 스프링스 공원, 사실 저희 가정엔 상처가 있는 공원인데요. 둘째가 넘어져서 코랑 입이 다 벗겨진 공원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렇지만 호수를 보며 공원을 걷기에 무리되지 않는 운동하기에 너무 좋은 공원인 것 같고요. 놀이터나 grilling area, 농구 골대, 또한 발리볼 할 수 있는 공간도 있는 가깝지만 안락한 그런 park라고 생각합니다. 공원 걷는 동안 어젯밤 많은 비가 내려서인지 날씨가 제법 쌀쌀하고 바람도 불었는데요. 오늘 하루 성경 묵상하고 삶을 살아내는 우리 가운데 이렇게 우리 삶을 변화하는 또 성령의 바람을 느끼는 그런 하루 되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그렇게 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며 오늘도 샬롬입니다.